됐어.
너무 징그럽게 생겼는데?
어, 그래?
뭐 그렇게 혐오스러워. 아!
오호. 아, 마늘 먼저 썰어야 되겠다.
아이.
오늘은 지옥에서도 생각날 것 같은 에그 인 헬 바로 시작할게요. 에그 인 헬이랑 샥슈카는 같은 요리니까 혼동하지 말고 봐주세요.
당근 냄새를 왜 맡아?
전생에 토끼였을지도.
외모적으로 전혀 그렇지가 않잖아.
외모는 이제 바로 사자, 동물의 왕.
마늘은 편 썰어주고 당근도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
아니, 토끼를 팔아먹으면 자라였을 수도.
아, 그럴 수 있지.
내 사랑 베이컨도 왕창 썰어주고 방울토마토도 썰어줄게요.
그냥 바로 남자 요리 이런 느낌으로. 농약도 조금 먹어줘야 사람 몸이 좋아.
소세지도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지금 까고 있는 거는 토마토 홀이라는 이탈리아 토마토 통조림인데요.
이탈리아 토마토를 통조림 만들었다 생각하면 돼요. 우리나라 토마토보다 이탈리아에 이렇게 긴 토마토가 좀 더 맛있는 토마토라서
이걸 제 계력으로 으깨주고
다 혼쭐 내줬습니다. 이렇게
채소도 같이 볶아주세요. 마늘, 당근을 볶다가 소세지랑 베이컨 넣고 볶아줄게요.
3분의 2씩만 넣어줄게요.
소시지는 한 5분의 4 넣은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넣은 잼 같은 거는 토마토 페이스트라는 건데 토마토를 압축시켜서 만들어 놓은 잼 같은 거거든요. 이거를 넣어주면 토마토의 풍미가 엄청 진해지니까 파스타나 토마토 소스 만드실 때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제 으깨뒀던 홀 토마토를 넣고 타지 않게 물도 조금 넣어줄게요. 소금 후추로 간해주고 저처럼 강한 사람은 매운 걸 잘 먹으니까 핫소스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 다진 마늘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치즈도 왕창 뿌려주세요. 이제 계란을 넣어주고 마지막에 넣은 풀은 바질이라는 향신료인데 토마토랑 되게 잘 어울리는 향신료거든요. 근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한 번쯤 시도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에그 인 헬인 샥슈카 만들어 봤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렇게 해서 끝. 끝. 먹어봐.
아우, 콧물 난다. 맛있으면 콧물이 나는 스타일이에요.